안녕하세요. 지금부터 저희는 위스키를 사러 갑니다.
니다.
뭐 위스키 사러 가는 장소는 하나랑 같이 갔던 바로 그 집에 가서 가보려고 하거든요. 제가 커뮤니티로 여러분들께 그 가격이 궁금한 일본에서 파는 위스키를 알려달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때 말씀해주신 것들을 위주로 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여기입니다. 그리고 저번에 봤던 그 영상에서 제가 그 맥켈란 하나가 추천해줬던 맥켈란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제가 또 개인적으로 사서 얼마 전에 한 병을 이제 다 마셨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저도 이번에 또 제가 마실 거 같이 구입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 한번 가보시죠. 지난번에 왔을 때랑 그 위치 같은 거는 그렇게 크게 달라진 거 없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께 커뮤니티로 어떤 제품이 궁금하시냐고 물어봤을 때 말씀해 주셨던 댓글을 리스트로 정리해서 왔거든요. 이걸 보면서 또 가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저번에 샀었던 카발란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카발란은 지금 이런 금액으로 판매하고 있는데, 제가 저번에 샀던 게 이거였거든요. 에? 비싸졌어. <laughs> 제가 한 3개월 전에 샀는데 그때보다 지금이 더 비싸졌어요. 위스키 가격도 계속 변동을 하네요. 자, 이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, 그리고 다음은 발렌타인도 많이 궁금해 하시던데, 발렌타인 10년이 2780엔, 그 17년, 21년, 30년. 오, 30년은 지금 특가 할인하고 있네요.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던 조니워커, 이게 조니워커 블루라벨인 것 같죠? 이것도 지금 특가 할인 가격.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은 뭐 골드 라벨, 그린 라벨, 더블 블랙, 블랙 라벨, 레드 라벨 뭐 이렇게 있네요. 가격은 이런 식으로 되겠습니다. 또 이 밑에 보시면은 시바스 리갈도 있거든요. 시바스 리갈도 알려달라고 하셨던 분이 계신데, 이 시바스 리갈 18년 미즈나라 cask, 일본엔으로 12,200엔, 1200엔이네요. 한국에서는 얼마에 팔려나. <laughs> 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셨던 맥켈란은 또 요런 가격대네요. 18. 이거는 맥켈란 하모니 콜렉션. 아, 이게 저번에 하나 갔을 때 얘기했던 A Night on Us. 아, 또 여기 보시면은 글렌피딕, 이것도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해 하셨는데, 보시면은 이게 12년, 15년, 그리고 다른 이렇게 뭐 컬렉션, 다른 뭐 에디션인 것 같아요. <laughs> 죄송해요, 잘 몰라서. <laughs> 뭐 프로젝트 <laughs> 상품인 것 같기도 하고, 하여튼 네, 이렇습니다. <laughs> 아, 그리고 그 지난번 영상 보시면은 저랑 미호가 약간 그 치과 <laughs> 알코올 <laughs> 만난다고 했었던 벨로막도 있네요.
와우. 그리고 참고로 한 병을 다 사기에 좀 그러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작은 병도 팔고 있거든요. 이런 걸로 한번 뭐 자기 입맛에 맞는지 어떤지 체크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. 그리고 이건 참고인데 타나양이랑 같이 그 바에 갔다가 타나양이 추천해준 술이 있거든요. 그게 Old Grand-Dad 라는 <laughs> 그 술인데 이건 어떤가요? 한국에서 유명한지 모르겠는데 저는 되게 무난하게 맛있기 좋더라고요. 가성비 위스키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 해서 저는 아주 맛있게 먹었어요. 일단 오늘 저는 이거는 한 병 꼭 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또 여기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셨던 탈리스커, 이게 10년 가격, 8년도 있고 그렇네요. 그리고 실은 저희가 여기 오기 전에 백화점에 들렸다 왔는데 그 백화점 술 코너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이 아마하간이라는 술을 진열을 좀 눈에 띄게 잘 해놓은 것 같더라고요. 지난번에는 여기 이렇게 소개가 안 돼 있었는데 그 백화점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되게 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여기 우메다점 한정으로 특별 기획 중인데 아까 말씀드린 아마하간, 자, 또 하나 저는 처음 들었는데 댓글 달아주신 정말 궁금하다고 하셨던 술인데 옥토모어라는 술이거든요. 여기 보면은 이거는 10년, 17년 이런 게 아니라 뭐 15.1, 15.2, 15.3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가격은 이 정도네요.
진짜 인기 있나 봐.
오, 되게 인기 있는 것 같아 진짜. 특히 그 댓글로 적어주셨던 15.3은 한 그룹당 한 병만 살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또 많은 분들이 댓글 달아주셨던 글렌모렌지. 글렌모렌지는 요 정도 가격대고요. 그리고 댓글로 달아주셨던 시그넷은 요 가격에 지금 판매 중이네요. 자, 그리고 이게 글렌드로낙 12, 10, peated는 이런 금액이고, 그리고 15 이렇게 있습니다. 저 여기 보시면은 지금 조니워커 블루를 아까 특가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재고가 많이 있고요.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조니워커 블루 라벨을 구매하시면은 선물로 부채를 증정해 주신다고 합니다.
와, 멋있다.
<laughs> 근데 이거는 재고가 떨어지면은 바로 종료하는 것 같아요.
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렇네.
<laughs> 하나가 그때 아무따라고 했던 위스키가 이 맥켈런이었거든.
응, 응,
게다가 12년 sherry cask요.
응, 어, 어,
오. <laughs> 이게 다 하나 때문에 sherry cask 맛들렸다니까. 그리고 아까 전에 병이 너무 예뻐가지고 <laughs> 옥토모 원래는 15.3 이게 더 궁금하긴 한데 없어.
응. 이거, 응, 응, 어, 그렇네.
이거는 그래서 그냥 그 밑에 거 한 요 정도 한번 시음해 보겠습니다.
응,
내가 이렇게 될 줄이야.
응.
はい、
네,
하나야 추천.
음,
말하기 힘들어. 발음이 어려워.
오에,
Old Grand-Dad.
오, 응,
진짜 이 브랜드는 너무 무난해.
어, 가격도 그런 건,
가격도 정말 저렴하고 정말 노멀한 위스키. 그래서 난 좋아. 아직 초보라서.
응,
<laughs> 맥켈란 sherry cask. 맛있다.
오,
진짜 이게 하나 때문이라니까. 하나 때문에 sherry cask 맛들렸다니까 진짜. 뒷맛도 없고 처음부터 완전히 단맛이 강해.
응, 음,
진짜 이거는 부담 없이 계속 마실 수 있을 것 같아.
좋은 건지, 나쁜 건지, 응?
옥토모어 15.2. 궁금해.
응.
한 번도 맡은 적 없는 냄새야.
왜? 설마.
해줘 무서워. <laughs>
대박 사건.
나 지금 봤어. 몰랐어. 진짜로 처음 마시는 맛이야. 지난번 영상에서 깜짝 놀랐던 벤로막하고 또 달라.
어,
또 다른 느낌의 치과. <laughs> 되게 특이하네요.
왜?
나중에 미역 한번 마시는 거 너무 기대돼.
아,
그리고 여기 우메다점에서 특별 기획으로 하고 있는 아마하칸의 beer cask. 맛있는 냄새 나는데?
오,
Beer cask 마시는 거는 처음이거든.
음,
약간 익숙한 <laughs> 냄새요.
왜?
되게 독특하다.
오.
맥주 마시다 보면 왜 달달한 느낌 나기도 하잖아.
음.
그거야. 자, 미호도 맥켈란 sherry cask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. 맛있어.
그지?
응.
역시 sherry cask.
응. 미안해, 더 마셨어.
아니, 괜찮아. <laughs> 자, 그리고 제가 아까 깜짝 놀랐던 옥토모어.
응. 어.
되게 특이하지 않아?
어. 아,
<laughs>
燻製した。
훈제? 훈제?
훈제했어?
<laughs> 위스키를 훈제했어? 아니, 따지면은 위스키를 훈제한 게 아니라 알코올을 훈제한 것 같은 느낌이야. <laughs> 죄송합니다, 옥토모어 좋아하시는 분들.
口内炎できた時飲んだら良さそう。
뭐 쇼도끄자야.
어? 좋은데?
Beer cask.
어, 맛있어.
그지?
맛있어. 응. 어, 그거랑 그거 너무 맛있어.
오, 미오픽. 미오픽은 sherry cask랑 beer cask. 나 오늘 얘랑 얘를 살 거야. <laughs>
이건 하나 언니 선물 찾고 있어, 지금.
미호가 지금 하나 언니한테 줄 선물을 찾고 있는데요. 그걸 위해서 직접 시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말씀드렸던 아마하간이라는 일본 위스키인데 그 중에서 가장 하나가 좋아할 만한 느낌이 나는 <laughs> 느낌이 나는 그런 걸 두 개 골라서 한번 시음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나는.
후보 1번이 이게 아마하간에 있는 red wine wood finish니까 아마 이게 sherry cask 같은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.
응.
그리고 또 하나가 야마자쿠라 wood finish. 이거는 사쿠라나무 cask라고 되어 있네요.
어, 응. 그런 거 같은데?
오, sherry cask 같아?
아마.
아마.
근데 맛있어.
<laughs> 아, 맛있어.
응.
오. 자, 그리고 후보 2번.
이거 귀여웠어.
맞아. 병이 귀여워. <laughs>
이것도 맛있는데, 이것도 맛있어.
아, 둘 다 맛있어?
근데 버거가 더 카바랑 비슷한 것 같아.
아, 비슷해.
진짜 마셔봐.
알겠어. 응?
그치?
되게 비슷한데?
응.
나도 얼마 전까지 계속 봤었으니까 알고 있어.
응.
<laughs> 그 느낌이랑 되게 비슷해.
그치?
냄새는.
응.
오, 카발란 sherry cask랑 되게 비슷한데 뒷맛이 조금 써.
응. 왜?
좋아, 맛있어.
오.
나 이거 내가 사고 싶은데. <laughs> 후보 2번.
2번.
야, 아마하간 괜찮은데? 아마하간이야말로 이거 가성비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이 위린이가 느끼기에는 맛이 꽤 괜찮습니다.
응?
이거 충분히 하나 좋아할 것 같아요.
응. 응.
응, 나도 사야지. <laughs> 맥켈란 골드 그랜드 뎁트 나중에 살게요. 오늘은 요것만.
아,
갔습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일단은 오늘은 요것만 하나 사도록 할게요. 자, 오늘 영상은 이 2025년 봄쯤에 일본 위스키 시세를 알려드리고자 하는 그런 영상이었는데, 일본에 오셔가지고 위스키 사시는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정기적으로 위스키 구입하시는데 도움이 될 만한 영상들 한 번씩 만들도록 할 테니까요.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리고 하나야, 이 영상 보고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빨리 얘기해라. <laughs> 사서 갈게. <laughs>